유월 이십일일 화요일, 독일이 마침내 우크라이나에 가장 현대화된 자주포인 pzh 이천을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독일 빌드지는 pzh 이천이 이미 러시아와의 전장에 투입되었다고 보도하며 우크라이나 도색된 모습을 사진으로 보여줬습니다. 이 무기가 어떤 무기인지, 그리고 러시아와의 대결에서 우크라이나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학창시절 애국심에 대해 잘 배우지 못했다면 오늘날 전투에서 자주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바퀴 달린 대포가 아닙니다. 이것은 멀리 매우 정확하게 파괴하는 무기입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pzh 이천의 공급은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특히 어떤 군사 분석가들은 러시아 우크라이나전을 포병전이라고 부르기도 하니까요. 여러 드론과 비행기, 휴대용 대전차 무기 시스템들보다도 포와 곡사포들이 다시 한번 여전히 전쟁의 신임을 입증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포들이 전쟁의 신이라면 pzh 이천 자주포는 가장 중요한 신인 제우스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것이 일명 팔라딘이라고 가장 잘 알려진 미국 자주포인 엠 백구의 최신 버전만큼 효과적이라고 평가합니다. 이제 우리 제우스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이 자주포는 천구백팔십칠 년 독일의 선도 기업들에 의해 개발되었고 포르쉐와 라인메탈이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이름에 이천이 들어가 있는데 미래지향적인 시스템이라는 점도 엿보입니다. 전투부대의 가장 중요한 필수 요소는 포신의 길이를 오십이 칼리버까지 획기적으로 늘리는 것입니다. 팔십 년대에는 삼십구 칼리버가 표준이었습니다. 긴 포신으로 인해 탄환이 더욱 빨리 가속되고 구형 탄환을 사용하더라도 사거리를 삼십 킬로미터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첫 시제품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나왔고 수년간의 테스트를 거쳐 추위나 사막의 고온에서도 견딜 수 있는 가장 좋은 자주포임을 입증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독일은 연방군에 백팔십오 대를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고 생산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시작되었습니다. 독일의 성공에 자극받아 실패한 에스알 칠십의 파트너였던 이탈리아는 pzh 이천의 구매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래도 이탈리아는 무장이 되지도 않던 팔마리아 에이씨브이 개발에 있어 그나마 피해가 덜했습니다. 리비아에 대한 수출용으로만 제작되었으니까요.
이탈리아군은 칠십 대를 주문했고 대부분은 이탈리아에서 라이선스로 조립되었습니다. 그 후 그리스, 네덜란드, 카타르도 따랐습니다. 독일군의 축소 이후에는 크로아티아와 리투아니아에도 판매되었습니다. 이제 디자인을 살펴봅시다. pzh 이천은 경장갑 궤도차이며 포탑은 십사 점 오 밀리미터 기관총탄으로부터 유산탄, 클러스터탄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주포의 위치가 선두가 아닌 깊숙한 중간이며 보통의 상황이라면 적군의 탱크나 보병들이 유탄 발사기나 에이티지엠으로 공격하지 못하는 점을 볼 때 승무원들을 충분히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장갑 외에도 pzh 이천은 대량 살상 무기에 대한 보호 시스템, 고성능 화재 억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승무원들은 격벽으로 탄약과 분리되어 있어 탄약이 폭발하더라도 폭발 에너지를 포수의 반대로 향하여 생존율을 높여줍니다. pzh 이천의 주요 장점은 확실히 원형의 포탑에 장착된 백오십오 밀리미터, 오십이 게이지, 팔 미터 길이의 대포입니다. 포신의 긴 길이와 최신 muzzle brake 덕택에 포탑은 높은 포구 속도를 얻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표준 탄환도 삼십 킬로미터까지 날아갑니다. 보다 최신의 탄환들은 삼십오에서 사십 킬로미터에 이르며 유명한 엑스칼리버는 심지어 오십 킬로미터까지도 날아갑니다. pzh 이천에는 첨단 스코프와 레이저 거리계, 발사된 포탄의 속도를 측정하는 레이더 스테이션, 멀리 정확히 쏘기 위한 지피에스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포의 훌륭한 디자인으로 인해 정확히 또 빠르게 발사가 가능합니다. pzh 이천의 후면에는 육십 개의 탄약이 있습니다. 두 명의 장전수를 포함한 다섯 명의 승무원으로 분당 열두 발을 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테스트에서 백칠 초 동안 이십 발이라는 훌륭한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장전수가 없을 때에는 두세 명의 승무원으로도 발사가 가능합니다. pzh 이천은 대략 미국의 엠 백구 세대에 비견할 만합니다. 천마력의 디젤 엔진으로 고속도로에서는 칠십 킬로미터로, 비포장도로에서는 사십오 킬로미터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발사 자세로 전환하는 데에는 일, 이 분밖에 걸리지 않으며 열두 발 정도를 쏘고 나서 바로 자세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속성으로 인해 위치를 잡고 적군의 포를 사격한 후 역공을 막기 위해 피할 수 있기 때문에 포격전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포격전 능력에 있어 pzh 이천은 우크라이나군에 제공된 모든 서방의 시스템을 상회합니다. 최신의 발사 컨트롤 시스템으로 인해 다탄 동시 사격 모드로 발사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포탄을 발사한 후 포신은 발사 컨트롤 시스템에서 미리 계산한 다른 각도에서 두 번째 발사를 하고 또 각도를 바꾼 뒤 세 번째 발사를 하는 식입니다. 결과적으로 포탄들은 같은 곳에 동시에 떨어져서 모든 생명체를 파괴합니다. 이 모드에서는 최대 다섯 발까지 발사가 가능합니다. 주포 외에 승무원의 보호를 위해 이천 발 장착이 가능한 엠지 삼 기관포가 있으며 필요시 적으로부터 피할 수 있는 여덟 대의 연막탄 발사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무기들이 현재 우크라이나에 유리하지 않은 전황을 바꿀 수 있을까요? 우크라이나는 이미 영토의 이십 퍼센트를 잃었습니다. 물론 pzh 이천은 절대 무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몇몇 조건들이 맞는다면 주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 몇 대 수준이 아닌 수백 대의 많은 개체들이 우크라이나에 전달되어야 합니다. 서방의 전문가들은 러시아는 하루에도 우크라이나군을 향해 오만 발의 포탄을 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비교하자면 이라크 전쟁을 통틀어서 미군은 육만 발을 쏘았습니다. 지금은 하루에 오만 발입니다. 이에 맞서려면 같은 방법으로 맞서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최대한 많은 포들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pzh 이천은 신뢰할 만하고 눈에 띄지 않아야 합니다. 우크라이나에서는 이것을 수리할 만한 사람도 도구도 없습니다. 더 내셔널 인터레스트 미국판은 우크라이나군이 미국이 전달한 백팔 대의 m777 곡사포 중 서른네 대만을 운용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나머지는 파괴되었거나 수리 중입니다. 예를 들어 이 곡사포들은 발사 중에 시야가 차단됩니다. 포를 사수하기 위해서는 우크라이나 포수는 발사 전 조준을 마칠 때마다 시야를 떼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들을 서둘러 발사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점점 현대 무기들의 진지한 성능 시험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자존심이 pzh 이천 자주포를 통해 전해지도록 바라봅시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이 채널에서 현대무기에 대한 새로운 소식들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을 부탁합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